Very bird.
Yes, it is a bit high.
Oh.
It is 3,900.
Oh, yes, yes.
Yes.
No, nobody in here?
Yes, I was alone. I went there alone.
Oh.
And also I wanted to go.
No.
Just a minute.
Yes?
Yes, <laughs> and there are some strange photos because I have a long trip. I have a laptop with me, and I found it is quite crazy to photo my <laughs> laptop near the lake.
Yeah. 아.
<laughs> Yes. Just a minute, I will rotate it.
이 친구도 엄청난 친구네. 네, 일어나는데 꽤 춥네요. 그래도 날씨가 굉장히 맑습니다. 해가 들어오면은 굉장히 따뜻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오늘은 알라쿨 패스를 도전하려고 하는데 어제 여기서 만난 러시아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눈이 엄청 많이 쌓였대요, 정상 쪽 가면은. 그래서 이제 사진 좀 보여달라고 해가지고 좀 예습을 좀 했거든요. 근데 꽤 진짜 무슨 얼음, 이렇게 가파른 얼음 빙벽처럼 엄청 쌓여 있더라고요. 근데 오히려 눈 쪽이 덜 미끄럽다고 해서 뭐 올라갈 때는 글로 가라 이런 소리를 들었는데 한번 도전을 잘 해보겠습니다. 안녕. 아침은 8시에 주는데 아침 먹고 좀 정비하고 출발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좀 해가 뉘엿뉘엿 뜨지 않을까. 저쪽 이렇게 해가 지금 들어온 거 보니까 지금 여기 알틴아라샨 있는 숙소가 2500인데 해발, 알라쿨 정상이 해발 3900이래요. 거리는 한 7점 몇 킬로인데 보통 어제 러시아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4시간 걸렸대요, 올라가는데. 그리고 내려오는데 3시간 걸리고, 그래서 왕복 한 7시간 소요했다는데 한번 잘 안전하게 잘 다녀와야겠습니다. 그럼 제가 일단 신발도 말씀드렸지만 요 모양 요 꼴이고 스틱도 없고 그래가지고 최정상 직전의 코스까지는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날이 추우니까 여기도 이제 이렇게 서리 엽기네. 아, 너무 차가워요. 냉골이어가지고 이건 아마 훨씬 차가울 거라서. 다시 들어오니까 누가 마니또처럼 핫팩을 주고 가셨네요. 그래서 눈을 오르기 위해서 이 가죽 싸구려 장갑 하나 샀고 마트에서, 그리고 이거는 백두산 천지에서 비 올 때 대비하라고 여기서 쓸 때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고무로 된 약간 덧신 같은 느낌인데.
러시아 친구 새벽에 막 계속 숨 못 쉬는 것처럼 있던데.
아, 그 러시아 친구였어요? 누가 갑자기 호흡 곤란처럼 막, 막 이렇게.
<laughs> 계속 그래요. 계속 그래요.
어제 높이 올라가서 고산병 걸렸나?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출발. 날씨가 좋네요. <laughs> 여기 아니구나. 이제 해가 떠가지고 좀 괜찮네요. 땅도 얼어붙은 것 때문에 지금은 질척이진 않아요. 이 뒤에 대자연이 굉장히 보기 좋습니다. 이제 해를 너무 받아서 녹으면은 또 어제처럼 질척거릴 테니까 빠른 시간 내에 빨리빨리 가야겠네. 지금 진짜 트레킹하기에 완전 최적의 조건이에요. 땅도 질척이지 않고 날씨도 막 이제 햇빛 들어와가지고 굉장히 좋고. 사람들이 사진 찍어주는데 키르기스스탄 현지인 같다고 하네요. 약간 이런 날것의 느낌이 살짝 현지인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평탄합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거기서부터 한 2600인데 한 3900까지 급경사거든요. 그때가 진짜 헬일 것 같은데. 요 스틱 있으니까 되게 편하네요. 이거 그리고 되게 튼튼해요. 지도가 일로 가라는데 이걸 건너라고? 요 뒤에 다리 건널 수 있는데 자칫하다가 빈혈 오면은 위험할 것 같아. 여기서 나도 좀 쉬면서 이제 좀 기다려야겠다. 너무 힘드네요. 그래서 스틱을 다행히 쌍스틱으로 다 해가지고 좀 편해졌습니다. 그리고 조금 조금씩 올라가면서 살짝 머리가 어지러울랑 말랑 하는데 고산 증세가 언제 어떻게 올지 모르니까 좀 자주 쉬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편하게 쉬는 법을 익혔습니다. 이렇게 골디로저 처형되는 것처럼 있으면 돼요. 별로다. 이게 낫네. 멀다. 해발로는 1000m 넘게 더 올라가야 돼요. 여기가 아니라 저쪽으로 더 넘어가야지 알라콜이 보이나 봐요. 저기는 말 한 마리 그냥 낚아채서 올라가고 싶다. 말 타고 올라가는 그런 가이드들도 원래 있는데 그게 시즌이 끝나가지고 뭐 못 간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네, 지금 걷고 있는 이쪽 이 초원지대의 장점이 뭐냐면은 뭐 딱히 길이랄 게 없어요. 그냥 <laughs> 내가 알아서 잘 찾아가면 돼. 그래가지고 그냥 뭔가 자유롭게 다닐 수 있는 이런 방목이 된 듯한 그런 느낌이 좋네요. 말들 되게 크다. 야, 쟤네 육식동물이었으면 진짜 큰일 났겠다. 맵스미를 계속 확인해야겠네. 길을 잘못 들었다가 지금 일로 건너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아유, 불안해. 아, 말들이 단체로 길막하는데? 아, 내가 비켜줄게. 아, 단체로 이렇게 있으니까 무섭긴 하네. 괜히 옆으로 가다가 뒷발로 걷어 찰 수 있으니까. 아이고, 말 되게 많네. 아, 저기 누가 이끌고 계신 것 같은데? 멍멍이는 말 몰이하는 애인가 보다. Can I drink this water? 아, 오케이. No problem. Okay. Have a good day. Thank you. 저기 흐르는 물 먹어도 된다고 하니까 지금 여기서 내려가기 너무 힘들고 <laughs> 가다가 딱 이 접경 지역이 딱 나오면 거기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너무 목말라. 뭐 뒤지게 하겠습니까? 뭐가 살짝 떠다니는 것 같긴 한데. 아씨, 물맛은 좋은데 뭔지 모르겠어. 약간 미생물 같은 무언가가 있는 느낌이지만 목이 마르니까 여기서 떠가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샘이 또 있겠지? 최대한 자중해서 먹어야겠다. 지금 몇 미터야? 3400 가까이 왔는데 고산병이 머리 어지럽고 이런 고산병은 아닌데 진짜 좀만 걸어도 숨이 엄청 차네요. 가만히 있을 때 괜찮은데 좀만 걸으면 진짜 너무 숨차. 이게 지금 여기부터 이제 엄청 가파른 느낌은 아니거든요. 그냥 쭉쭉 그냥 계단 오르듯이 가면 되는데 굉장히 숨이 찹니다. 이게 휴식 쿨타임이 되게 짧아져요 지금.
여긴 지금 이제 해발 3600인데 고산병 증세는 생각보다 이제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 유르트가 있는데 이 유르트도 원래 산 중턱 바로 알라콜 바로 아래 두는 그런 유르트인데 지금 날이 많이 추워지고 이러니까 철수했대요. 다 프레임만 이렇게 남아있어요. 이제 진짜 저거 하나 남았어요. 저것만 잘 밟고 올라가서 넘어가면 바로 알라콜이 나옵니다. 화이팅! 또 한국분들이 초콜릿 나눠줬습니다. 아, 가자. 오, 괜찮은데? 마미손 느낌이에요. 고무장갑. 자, 이거면 눈 속을 파헤칠 수 있을 것 같아.
Hello.
Hello, where are you from?
Malaysia.
Malaysia. Very good.
You Korea?
South Korea.
South Korea.
Very good. Very good. Alakol?
Yeah, very good.
<laughs> Hello. <laughs> Have a nice trip.
Yes.
<laughs>
You got
Are you going up?
Yes, yes.
Oh.
Rest time. <laughs> Yes, thank you. <laughs> Take care. 생각보다 너무 미끄러운데 이거? 스틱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나무 스틱. 올라가는 걸 많이 찍고 싶은데 여기 진짜 너무 위험합니다. 특히나 바보처럼 제가 트레킹화도 안 신고 와가지고 이것만 견디면 돼. 이러면 돈 아낀 거야. 어디로 올라야 되냐면은 살짝 보는데 이런 데 아니면 이런 데로 가야 되는데 아, 이거 진짜 고민이네. 1인칭으로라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내가 안 보면 아쉬울 것 같아. 이렇게까지 해서 왔는데. 여기는 푹푹 파인다. 아주 좋아. 아, 푹푹 파니까 갈만하네. 아이고, 그럼에도 미세한 미끄러움은 있습니다. 아, 이게 힘을 엄청 빼네. 지금 방금 만난 그 말레이시아 친구들이 여기가 되게 내려올 때 위험하대요. 2시간 걸렸대요, 하산만. 근데 지금 올라가는데 한두 시간 걸리거든요. 근데 지금 또 3시여서 여긴만 왕복하는데 지금 4시간 걸릴 것 같은데, 3, 4시간. 그럼 해가 져요. 그래서 지금 고민인데 여기까지 왔는데 안 보고 가는 게 제가 지금 너무 아쉬워서 지금 올라가는 게 매우 위험하지만 한번 마지막으로 도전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내려가겠습니다. 알라콜 놓칠 수 없지. 저기 보시면은 체코 커플도 네 발로 가고 있어요. 네 발로. 아, 진짜 저 사람들도 어떡하냐? 이제 생사의 기로이자 선택의 기로입니다. 왼쪽으로 저 친구들처럼 길게 갈 거냐 아니면 오른쪽으로 급경사로 갈 거냐 이건데, 전 제가 늘 미친놈이라고 생각을 하고 살긴 사는데 진짜 오늘은 제가 진짜 미친 새끼인 것 같습니다. 못해도 한 70분 돼요. 고마운 이 스틱들 덕분에 진짜 잘 살아서 가는 것 같습니다. 진짜 이제 저것만 오르면 돼요. 아닌가? 너무 미끄러져가지고 갈 수 있을까요? 손 좀 녹이고 네 발로 가야 되나? Okay, you're first.
Yes. Slowly, slowly.
Okay, I'm waiting for you.
Yeah. Thank you. It's terrible.
I'm look at that end right now.
Yes. Get a picture and <laughs> go back.
Yeah.
It's really cold there and windy as well.
Yeah, yes. 아, 진짜 last인데 어떻게 올라가냐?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진짜 여기 올라가다가 지금 몇 번 미끄러져서 여기 낭떠러지 한 두세 번 떨어질 뻔했거든요. 지금 날씨가 갑자기 더 추워지니까 이 눈들이 얼어서 너무 미끄러져요. 자연이 허락하지 않습니다. 진짜 여기 바로 앞이거든요. 아쉽지만 알라콜은 제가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내려가는 게 사실 급해가지고 리턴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안하다 알라콜. 진짜 보고 싶었는데 진짜 너무 위험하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뒤질 수도 있어. 옆에 낭떠러지라서 그만 찍겠습니다. 와, 진짜 자연에서 처음으로 죽음을 느껴본 것 같아요. 진짜 제대로 뭔가 아찔한 뭔가를 느껴본 것 같아요. 막 물에 깊게 빠지거나 막 이런 느낌이 아니라 여기선 진짜 난 뒤진다, 좆된다 이걸 처음 느꼈어요. 지금 그래가지고 이게 해가 지든 말든 막 그 숙소 늦게 도착하든 말든 그 하산 시간은 전혀 신경 쓰지 않아. 지금 저기서 내려왔다는 걸로 정말 행복합니다. 여러분 무리하지 마십시오. 자연 앞에서, 진짜 대자연 앞에서 개기면 안 됩니다. 아, 갑자기 눈이 엄청 미끄러졌네. 스틱질을 하고 손으로 뚫어도 안 돼요. 하여튼 저는 무사히 살아남았으니까 이 영상은 올라갈 겁니다. 이 생존의 느낌 다신 느끼지 않을 테야. 아, 할 말이 진짜 많은데 살아서 다행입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제가 그나마 다행이었던 게 에드 스태포드랑 베어 그릴스 그 다큐멘터리 좀 많이 봤었거든요.
진짜 진짜 눈에서 구를 때 그 다큐 생각하면서 왔어요. 나무랑 이게 팔로 눈 이렇게 막 받치면서 이렇게 막 조율하면서 이렇게 왔거든요. 진짜 그것 때문에 살았어요. 안 그러면은 가속 받아서 어디 절벽으로 날아가서 진짜 큰일 날 수 있었는데, 딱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가방 뒤에 딱 걸고 이렇게 쓱 하니까 딱 마찰해가지고, 하여튼 무식하게 저처럼 하지 마십시오. 등산. 자연도 딱 그 오픈 시간이 있고 마감 시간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마감 시간 지나서 문을 두들기니까 얘네도 안 된다 그러고, 그리고 너 복장도 불량이잖아 약간 이런 느낌? 그리고 막 그 저 진짜 어디까지 갔냐면은 이게 해발 3900인데 해발 3000 그냥 900 다 보였거든요. 3890 뭐 80 뭐 이렇게 보였는데 그냥 99.9% 다 가는데 바로 앞에서 그냥 진짜 미끄러져서 이렇게 못 간 거예요. 그러면서 뭘 느꼈냐면은 과정도 재밌구나. 이렇게 정신승리합니다. 사실 그거 보려고 한 건데. 하지만 근데 되게 재밌었어요. 뭐 다른 뭔가 새로운 깨우침도 얻고 그래가지고. 아, 빨리 내려가야 되는데 너무 힘들다 진짜. 진짜 1시간 반 정도 더 걸어야 되는데 그럼 해 다 질 것 같은데. 아, 밥 먹어야 되는데. 그래도 백패킹이랑 비박 같은 걸 많이 했어가지고 야간 산행도 좀 하고 별로 뭐 무섭거나 그러진 않네요. 그냥 빨리 도착이나 했으면 좋겠다.
어떻게 보드카 한 잔 드려요? 먹으려면 먹으라던데?
아, 진짜요?
네, 지금 먹었거든요.
아, 풀이에요?
아니, 그냥 한 잔 먹어.
아, 진짜요? 이럴 수가. 아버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laughs>
나는 여기 말레이시아 친구들이랑 짠도 했어요.
아, 진짜요?
<laughs>
아, 너무 좋다. 진짜 살아있어서 좋아요, 진짜로.
그죠? 한 잔 먹을 때려버렸네.
<laughs> 그냥 먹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좀 좋아서.
아니, 살아있으니까 <laughs> 우리도 기분이 좋네.
<laughs> 그러니까 너무 걱정 끼쳐드렸네 진짜. 고맙습니다. 그 체코 부부가 마지막 손님이더라고요.
아, 그래요?
근데 걔네가 이제 미끄럼틀식으로 내려오는 거, 예, 그러니까 제가 올라가고 제가 완전 라스트 때 걔네가 미끄럼틀로 바로 내려왔거든요.
아, 바로 돼요? 응.
근데 그때 길이 망가진 것 같아서.
아,
근데 어차피 얼었을 것 같긴 해요. 제가 뭘 했어도 안 됐을 것 같긴 해서. 아, 이 짝대기들도 너무 고맙고 이 버텨준 신발도 고맙고. 근데 뚫렸어요. 명예로운 나무 스틱들에게 이름을 지어줬었거든요. 오른쪽을 지탱하던 막대기는 데이비드 베컴이라 그랬고 <clears throat> 왼쪽을 지탱해주던 막대기는 염기훈이라고 이름을 지어줬어요. 하, 고맙다 얘들아. 온천이 된다 그래서 좀 새끈하게 한번 조지려고 합니다.
하여튼 여기 게스트하우스 사장님들도 그렇고 한국 분들도 그렇고 만났던 저기 외국 친구들도 그렇고 많이 걱정을 해줬네요. 너무 민폐를 끼쳐드린 것 같아서 죄송하네요. 하여튼 여러분도 너무 패기 부리지 마시고, 그리고 앞으로 다시 이쪽에 제가 알라콜을 보러 온다면은 모든 비용을 flex해서 이재용 회장님보다 더 비싸게 돈을 낼 정도로 flex해서 여기서 그냥 두 발 안 걷고 즐길 겁니다. 키르기스스탄 여행 오면은 굉장히 추천할 만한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근데 되게 힘들어요, 진짜. 저는 뭐 계절적인 영향도 있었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정상 올라가는 건 되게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차를 탔는데 1000솜이면 된다 합니다. 여기 말레이시아 어머니들이랑 타는데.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말레이시아.
아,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
Hello.
안녕하세요.
아, 기분 좋네. 어머니들이랑 같이 타서 부녀의 어머니들 느낌이. 신발이 아작나서 일단은 그냥 차 타고 갑니다.
Nah, dia kata tu, itu dia cakap.
다행히 차가 있어가지고. 아, 너무 편해.
Awak ni entah-entah memang dia nak suruh turun.
자, 숙소로 잘 돌아왔고 살아남은 행복을 계속 느끼고 있습니다. 어쨌든 제가 살아있어야지 유튜브를 계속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야지 또 여러분들을 계속 뵐 수 있죠. 자, 그럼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바이바이.